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가 지역이 어디, 어, 경상, 어, 저기 어디입니까?
영양군 청기면 청길입니다.
어, 예, 여기 경북 영양군 청기면, 예, 청기리.
영양군 청기면 예,
어, 지금 이 품종은 뭐죠?
아리수입니다.
아리수에 수확이 다 끝난 거죠.
예, 예.
예, 수확이 끝났는데 지금 현재 보면 아주 좋은 사과를 많이 딴 나무 같은데 어디 품질은 어땠습니까?
동록이 많이 와가지고 품질은 별로 안 좋았습니다.
예. 예, 여기 큰, 여기 옆에 있는 큰 냇가가 흐르는가, 예.
예, 요, 요쪽에 예,
예, 예, 삼 미터로 냇가가 흐르니까 이게 봄 냉해 그랬다, 그죠?
예,
예, 이분데. 지금 요거 보면 우리가 봄에 자랐을 때 어, 너무 강한 억제를 써가지고 꽃눈이 나오는 단계 여기 한 잎 정도가 더 나왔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요거 눈이 좀 크고 마지막 눈이 요런 것처럼 마지막 잎이 이, 이게 이, 그 억제제에 걸려버린 건 작아지는데 요것도 잎이 큰 게 하나 있거든요.
예, 예,
그럼 꽃눈이 크고 요거 같은 경우는 그 마지막 잎이 좀 억제가 걸렸고 요게 작아, 그럼 꽃눈이 작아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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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강한 억제보다는 어, 설탕분이 더 좋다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에, 잎 속에 있는 영양소를 그 골드 칼라 이 리터에 지금 잎, 잎이 지금 샤, 어, 청색이거든요.
예,
완전, 어, 완전 녹색인데, 근데 요거 어, 골드 칼라 이 리터에 에, 설탕 삼 킬로그램에 염화가리 에, 지금 정도에는 오 내지 칠 킬로그램, 좀 더 있다가는 십 킬로그램를 살포해서 어, 잎 속에 있는 영양소를 단풍을 들여서 몸속에 저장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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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단풍을 들이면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 에, 뿌리가 성장을 멈춰요.
예, 예,
근데 우리가 어, 지금 어, 요소 비료를 그 녹여서 엽면 시비를 하거나 어, 지금 체내 저장 양분을 확보하겠다고 우리가 그 감사 비료를 비료를 주게 되면 이 비분이 에, 뿌리에서 흡수해서 어, 올라와요.
예,
지금 잎이 푸르다는 소리는 잎의 영양소가 뿌리로 갔다가 뿌리에서 영양을 최근에 일을 해서 오는데 이 동작을 멈추고 잎에 있는 영양소를 체내 저장 양분으로 바꾸는 게 단풍 들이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 산에 우리 절벽 같은데 저 산에 절벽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저 단풍이 들죠. 그리고 저건 뭐냐면 단풍이 들면서 뿌리를 세근을 멈추게 하는 거죠.
예,
근데 우리가 그냥 이 상태에서 낙엽이 지어버리면 세근이 활동해요.
예,
그러면 잎에서는 영양이 안 내려가지만은, 여기 영양이 안 내려가지만은 뿌리에서는 비분이 계속 올라요.
예,
그러면 겨울에 동에 노출되죠.
예,
최악에 그렇게 됐을 때는 낙엽 지고 난 다음에 설탕을 갖다가 녹여서 나무에 목면 시비를 해주면
예.
직접적인 영향이 뭐 소화를 시킨 영향은 안 되죠. 완벽한 영양소는 안 되더라도 이 나무에 설탕물이 흡수돼서 동해를 막을 수 있는 하나의 요건은 됩니다.
예, 예.
아주 중요한 일이거든요.
아, 예, 예.
그런데 최악에는 그렇게 해야 되고, 지금은 어, 잎을 어, 단풍을 들이면 이 영양소가 체내 저장양분은 확보되고 얘가 단풍이 들어서 하나하나 떨어지면 뿌리에 있는 그 뿌리에 있는 세근이 멈춰요.
예. 예. 예.
세근이 멈춘 상태에서 겨울을 맞이해야 됩니다.
예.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그 일반 우리가 농법에서 그 농법을 안 쓰거든요. 그 지금 황금알 농법에서는 사과를 다 땄는데 비분을 비료를 공급하는 게 아니고 영양은 일부 공급하고 탄수화물, 설탕 삼 킬로그램, 골드 칼라 이 리터, 염화가리 오 킬로그램에서 마지막에는 십 킬로그램까지 갑니다.
그렇죠. 음.
안, 단풍이 안 되면 십 킬로그램 더 쳐야 돼요.
예.
살포해서 단풍을 들여서 꼭 들이, 잎을 떨어뜨리라.
예. 예.
그러면 에, 체내 저장 양분도 확보하고 겨울에 에, 동해를 안 입고, 그 겨울이라는 건 우리가 지금 어, 휴면기라 그러죠.
예. 보통 휴면기라 그러잖아요.
휴면기가 아니고 혹한의 생존의 계절이에요.
아.
지금 우리가 저, 어, 대표님 농장에 거의 동해를 입어가 피해를 많이 받죠.
예, 예.
여름에는 우리 약을 치고 다 방제를 하고 잘했는데 결국엔 동해죠.
예, 그렇죠.
그 동해라는 소리는 혹한의 계절에 생존의 계절에 맞춰야 되는데 생존이 부족했죠. 그거는 가을에 단풍을 들이면 아주 좋은 현상.
예.
그 우리가 사과밭 뒤에 그, 어, 무손을 받아가지고 일찍 단풍 든 거 있죠.
예, 예.
그건 아무리 겨울에 추워도 안 얼어 죽어요.
음.
근데 멀쩡한 나무 잘 자란 놈은 겨울 얼어 죽어버리죠.
예,
그 원인이, 어, 잎에 있는 그 비분이, 그 이게 질소분으로서 영양을 소화를 계속하고 있다가 이 상태에서 바로 얼어서 떨어졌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어, 지금 잎이 있을 때, 어, 시월 달부터는, 어, 골드 칼라 이 리터에 설탕 삼 킬로그램에 염화가리 오 킬로그램에서 칠 킬로그램 정도, 마지막에는 십 킬로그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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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서 잎에 있는 영양소를 충분히, 에, 단풍을 들이면 세근이 멈추기 때문에 비분이 안 올라와요.
예. 예.
그래서 멈추어서 저 그 잎에 있는 영양소가, 어, 몸속에 저장이 돼야 된다.
예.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어, 첫 얼음이 올 때 유막 코팅, 물 오백에 에, 어, 식용유, 어, 어, 이십오 대 일, 이십오 리터에서 삼십육 리터 사이, 그 사이에서 퐁퐁 이 리터에서 혼합해서, 어, 살포해서 겨울에, 어, 이 피부를 유막 코팅을 해버리면 앞으로는 깨끗한 나무가 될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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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에 그 페인트 바르고 한 거 있잖아요.
예.
결국엔 이것도 겨울에 탈수를 막은 일이거든요.
예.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게 안 해도, 어, 나무가 다 치유가 될 겁니다. 지금 껍질이 좀, 어, 상처를 입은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올해 아마, 어, 이 정도에서 뭐 일부는, 어, 그 피부가 약해가 손상 입은 나무도 있을 겁니다.
예. 있어요.
그런데 앞으로는 다 치유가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황금알농법에서 어, 적용해서 어, 이 농사의 기준을 잡는다면 어, 최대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도록 어, 돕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